이게 다 뭡니까?
팀장님, 그게 아니고요. 저기 저 사람이
오늘 사장님이 주관하시는 자선 행사 있는 건 모릅니까? 얼른 정리하세요.
이거 팀장님 드리려던 거였어요.
네?
이 커피요. 팀장님 갖다 드리려던 거였다고요. 오늘 행사 있어 바쁘신데 힘내시라고.
감사히 마신 걸로 치죠. 됐습니까? 어서 마저 정리하세요.
아, 어서 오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또 나오셨네요.
나 이것 좀 환불해줘요.
아, 네. 아, 왜 어디가 마음에 안 드셨어요? 아, 아, 손님, 혹시 이 옷 착용하셨었나요?
뭐요? 아니 그게 지금 무슨 뜻으로 하는 소리예요? 내가 이걸 입고 돌아다니다 반품하러 왔단 말이에요 지금?
아, 그런 뜻이 아니라 아, 여기 가격 택도 구겨주고 얼룩도.
그 말이 그 말 아니야. 아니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서 지금 반품 못 해주겠다는 거예요?
아, 죄송합니다, 고객님.
아니 죄송할 짓을 왜 해? 어? 빨리 환불해줘. 나 바빠.
아, 저 고객님, 아, 여기 보시면 아, 메이크업 자국도 있고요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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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, 저 어떡해. 어머, 나 몰라. 어, 세상에. 아, 이거 어떡해요.
아니 그리고 왜 나한테 물어?
아, 방금 고객님께서 저 밀치셨잖아요. 그 바람에 제가.
내가 언제?
무슨 일이야, 신애 씨? 무슨 일이십니까, 고객님? 신애 씨, 이게 뭐야? 어떻게 된 일이야? 옷걸은 또 그게 뭐고?
당신 여기 책임자야? 아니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사장 나오라 그래! 아유, 뭘 봐!